대구시가 팔공산에 케이블카 2개를 설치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관광산업을 활성화하고 노약자 편의도 생각하겠다는 건데요. 환경단체는 생태 교란이 예상된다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또 국립공원 지정이 추진되고 있는 팔공산에 케이블카 설치가 맞냐는 논란도 나옵니다. 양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는 우선 팔공산 갓바위 서편에 케이블카를 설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 기본 구상 용역을 실시해 사업 개요를 짤 예정입니다. 다만 2027년까지 예산 300억 원을 들여 갓바위 집단시설 지구와 갓바위 서편을 잇는 1.25km 구간에 케이블카를 놓는 안이 유력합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지난달 8일 기자들을 만나 갓바위를 찾는 노약자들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케이블카를 설치하는 게 맞겠다는 생각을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대구시는 이미 동화사 쪽에 가동 중인 케이블카 정상부와 낙타봉을 연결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교계와 시민단체 반발이 강합니다. 팔공산 갓바위 케이블카 논쟁은 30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몇 년 간격을 두고 주기적으로 설치와 반대 그리고 무산을 반복해왔습니다. 시민들 생각은 엇갈립니다.
몸이 약한 사람들이 올라가서 구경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대로 그냥 걸어서 왔다 갔다 하고 그렇지 개발되고 하면 그런 것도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별도로 대구시가 경북도와 함께 팔공산을 국립공원으로 승격하려는 방안을 추진 중이어서 케이블카 설치가 맞냐는 비판도 나옵니다. 국립공원과 케이블카 사업을 동시에 추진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다는 지적입니다.
서로 상충되는 행정을 벌이고 있다. 왜냐하면 케이블카는 환경을 훼손하는 것으로서 국립공원에 들어서는 안 되는 그런 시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경부와 국립공원공단은 올해 하반기까지 타당성 조사를 벌이고 내년 상반기에 국립공원으로 지정할지 말지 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BC 뉴스 양관희입니다.